안녕하세요.
둘, 셋, 넷.
벌써부터 힘들어.
도훈 씨. 아, 찍고 있대. <laughs> 절대 얼굴. 여기다 그냥 안녕 해주세요.
일단 그럼 돈부터 줘.
뭐 돈이야. <laughs> 빨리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
도훈이 팬이 많아졌잖아.
한 명밖에 없어.
아니야, 많아. 이 도훈 좋아하는 사람. 인사 한번 해줘. 그 사람들한테.
안녕하세요.
야, 뭐 하냐고.
뭐하냐? 아, 뭐해? 혹시 다 했잖아. 실력으로 못해.
도훈아, 다 찍혔다. <laughs> 수고해라.
너무
아, 이거 다 어떡할 거냐고, 이거요.
인티대 떴어. 아, 이거 우리 거 아니야?
아, 씨.
아, 뭐하냐고.
아니 대체 저희 어디 가나요? 설명 좀 해주시죠. <laughs> 가- 자, 이우연 씨가, 어이구, 물이 많은 너무. 한번 몇 개 하는지 한번 보죠.
나
하나, 둘, 셋, 넷, 오, 다섯 개.
벌써부터 힘들어 보이는데 머리가. 아니 뭐?
야, 나도 나랑.
아, 손 나왔어. 편집해. 다섯, 예, 다 했네요.
어, 야, 저거 봐. <laughs> 안 속네? 한 남자의 축 처진 어깨. 그는 여자친구가 없는지 벌써 10년이 다 돼간다. 아주 슬픈 그의 도훈아, 너가 본 애니 중에 제일 재밌는 게 뭐야?
나 그 아픈 게 싫어서 방어력에 올인하는 애야.
뭐라고?
아픈 게 싫어서 방어력에 올인.
이게 뭐야? 귀멸의 칼날 재밌잖아. 아까 네가 귀멸의 칼날 제일 재밌다며.
언제?
너 안 그랬나? 이 사람이 그랬나?
두 번째고 그건 두 번째고.
두 번째야.
어.
지금 진짜 어디가?
어제 누나가 뭐 말했는데.
음. 사이좋은 형제. 아카자라고 우기는 이우연 씨.
원래 모습은 평간.
<laughs> 안녕. 인사해줘. 안녕. 안녕. <laughs> 맛있겠다.
초딩인데.
뭐 수박 뭐 먹을 거야?
난 꿀인데.
나 뿌리면.
무조건 꿀인데.
나도 그러면은.
나는 나도. 맛있는 거 없나?
말 아니 아니 그리고 여기 옛 아니 옛날
완전 싸네? 170루블이라고?
500, 570.
여기 그 모래 프로덕트 있었는데 맛있는 거.
아 570 깜짝이야 170이라길래 한 조각 나오나 싶었네.
모래 프로덕트 그거 없어.
자기야
나 삐끼는?
나 삐끼 얼마인지만 봐봐.
나 삐끼.
왜냐면 410에서 1200.
Гре- салат вот да грека, домашний салат с яйцом, потом
그러니까 так давайте
어, 저건 또 뭐야?
좋아 빨리.
씨.
뭐?
뭐야, 뭐지?
와 너도 마셔. 차 이거는 몸에 좋은 거야.
얘 뭔가 이상한 벌레가
모르지만.
벌레라니.
아니 그거네.
어 맛있는데?
빨리 해야지.
Это мне. Все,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. Спасибо. 돈이 안 나왔네.
탑텐 내 휴지선 남자 있고. 이게 마르가리타야?
먹고 싶으면 더 시켜. 어차피 내 돈이니까.
파케트 비주얼상으로 내가 1등이다.
진짜 맛있긴 하지. 맛있나? 어때?
너무 맛있어.
그래서 많이 주워 한 거 아니야?
어? 수학하지 않는데.
Нет, еще.
Нет, открыта граница, но
열렸어? 다
그 열렸잖아. 사람들 가잖아.
그래?
그래.
그럼 나는 그것 때문에 간 거야. 그 비자 비자 끝난 사람 아니, 한국인들은 갈 수 있고 러시안도 못 가는 거야, 이거 아직.
그래 나도 갔잖아. 너희 어머니도 갔잖아. 지금 가셨잖아. 러시아 사람 갈 수 있어. 비자 있는 사람은.
러시아도 갈 수 있다고 러시아인들도 그래?
비자 있는 사람.
택시 기사 한 달에 얼마 버는 줄 알아?
얼마?
8만 루블 이 정도인데.
뭔 소리야? <laughs> 아니
이야, 나.
아 진짜야 진짜.
그렇게 많이 먹는다고? 야, 나 택시나 할까?
아니 그니까 나도 그 생각했다고.
가람이를 봅시다. 여기 앞에 대봐. 여기 대고. 가람이 손! 하이파이브! 어, 턱, 들여. 여기 누워. 돌아. 점프. 에이치, 이제 저라 기다려. 먹어.
여러분 저희 지금 뭐 하나요?
이거는 사실 one card라고 one card 이렇게 아이 아이 아이
에이. 아이, 아.
아파요. 아우
너 왜 나한테 왜 주냐? 내가 버릴 거에서
아
어,
아니 우리 뭐 걸고 하는 거더라?
청소.
콜.
그래서
콜까? 옷도 없네. 어?
어? 트리플이다.
풀하우스다.
풀 하우스다 맞네. 자 당신은요? <laughs> 먼저? 당신은?
도나 근데 미안해.
너도 풀 하우스냐?
아니 없어.
어?
오케이.
아니 야.
와 이도
한 판 전에.
안 돼요!
미오
알았어?
그래 하이파이. 그렇지. 하이파이 한 번 더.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할 말 도훈 씨. 오늘 하루 어땠어요?
좋았어요.
어떤 점이 좋았어요?
밖에서 노는 거요.
아니 목소리 왜 깔아?
아!
아니
오늘은 오버워치 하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.
뭐지? 오늘 밥 어땠어 밥?
어,
맛있었잖아 오늘 레스토랑 갔잖아.
어, 어허, 맞아요.
마지막으로 이제 인사 한번 해주죠.
아니, 알아.
안녕히 계세요.